안녕하십니까. 이커리어의 컨텐츠 연구실장입니다. 오늘은 무조건 담아야 하는 그리고 무조건 먹히는 성장 스토리를 어떻게 만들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렇다면 성장 스토리를 왜 만들어야 하는가? 그 이유에 대해서 먼저 언급을 해드리자면 기본적으로 면접관이나 그 서류를 보는 인사 담당자들은 지원자들에 대해서 의구심을 가지고 봅니다. 이 사람이 회사를 오래 다닐 것인가, 아니면 회사의 조직 간의 마찰 이런 부분을 통해서 낙담이 돼서 업무 퍼포먼스가 나쁘게 나오면 어떡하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걱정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나는 이러한 환경 속에서도 이를 극복하려고 굉장히 노력한 사람이기 때문에 회사에 들어가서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노력을 할 것이고 극복해 나갈 것이다. 이런 부분을 통해서 모든 자신을 둘러싼 의심을 소거해 주는 것이 바로 성장 스토리입니다. 이 성장 스토리를 통해서 개인의 내구성에 관한 증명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굉장히 자신의 가치가 현재는 미약할지라도 계속해서 발전하는 발전지향적인 인재이기 때문에 나를 뽑게 된다면 굉장히 가치 있는 선택이 될 것이다 라고 설명을 해주는 것이 바로 이 성장 스토리의 목적입니다. 자, 몇 가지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자, 레이디 가가 아시죠? 자, 읽어보겠습니다. 스테파니 제르마노타, 뉴욕대학교 학생으로도 외모도 실력도 유명 가수로서 미달이었다. 같은 과 학생들은 가수를 꿈꾸는 스테파니를 비꼬며 조롱을 했다. 몇몇은 당신은 절대 유명해질 수 없어 라는 조롱글을 페이스북 페이지까지 만들어 올렸다. 하지만 그녀는 굳은 마음으로 이를 무시하고 자신의 내면의 독창성을 연마해 나가서 레이디 가가가 되었다. 자, 이 글을 통해 보시면은 중요한 포인트를 두 가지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반전. 그 약점 상황, 한계 상황에 대한 묘사가 있음으로 인해서 친구들이 페이스북을 통해서 놀릴 정도로 굉장히 어떤 함량 미달의 학생이었는데 그런 반전적 요소가 들어가고, 두 번째는 페이스북 페이지라는 구체적인 어떤 이미지적인 요소가 첨가가 되었죠. 그러면은 면접관들이 이걸 연상을 하게 돼요. 이 페이스북 페이지를 시각적인 표현을 통해서. 자, 중요한 거는 면접관들은 보통 하루에 한 30명 내지 40명 정도의 면접자를 보게 돼요. 근데 인간의 집중력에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 4시간, 3, 4시간 동안 온전히 집중을 해서 그 사람의 말을 들을 수가 없어요, 사실은. 그래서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생동감이 있게 느껴져야 되고 말을 듣는 재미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런 시각적 요소, 비유적 요소가 이 부분들을 상당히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듣는 재미를 유발하는 데 도움을 줄 거예요. 또 하나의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스티브 모리스는 눈이 보이지 않았다. 그런 대신에 청각이 예민했다. 어느 날 모리스가 다니던 학교 교실에서 쥐가 도망가 사라졌다. 학생들은 쥐가 어디 있는지 모른 채 의자 위로 모두 올라가 교실은 아수라장이 되었다. 그때 선생님이 모리스, 너는 소리에 가장 예민하잖아. 잘 들어보고 쥐가 어디 있는지 알려줘. 그 말에 스티브는 자신감을 얻게 되었고 그는 생각을 했다. 나는 특별하다. 그리고 스티브 모리스는 스티브 원더가 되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반전의 요소가 있죠. 자신감을 얻게 되는 과정에 관해서. 그리고 학생들이 쥐가 어딘지 모른 채 막 호들갑 떨면서 의자 위로 올라가는 그 장면들이 연상이 되죠. 이런 시각적 장치가 들어감으로 인해서 각인이 되는 거예요. 논리를 관장하는 내 좌뇌와 그 감성을 담당하는 감각적인 이미지를 담당하는 우뇌, 이 두 가지를 동시에 사용하게 되면은 그 뇌의 활용 범위가 넓어짐으로 인해서 그 장기 기억 장치에 보관이 돼요. 그런 말이나 이미지적인 요소들은. 그래서 논리적인 말도 중요하지만 이런 시각적인 이미지가 첨가가 되면은 굉장히 기억에 많이 남아요. 그래서 흔히 말하는 기억에 남는 참가자, 기억에 남는 지원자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구체적으로 포인트를 짚어드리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구체적인 이미지가 들어가면 좋아요. 이 비유적인 요소. 그래야 생동감이 생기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약점이나 이 한계 상황을 너무 감추려고 하지 말고 이 약점을 개방적으로 드러낸다고 해서 그 약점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편견을 갖지가 않아요. 그 반대로 오히려 진솔한 사람이구나, 자기 객관화가 굉장히 되어 있구나, 이런 식으로 긍정적인 반응을 일으킬 가능성이 훨씬 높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박찬호 선수가 말이 굉장히 많은 걸로 유명을 하죠. 그 사람이 강연을 하기 전에 귀에서 피 안 나게 할게 이런 식으로 농담을 하기도 하고, 박준영 변호사, 인권 변호사는 굉장히 제일 유명한 인권 변호사, 그 사람은 자신이 이제 얼굴이 못생겼고 잘 할 줄 아는 게 없기 때문에 공부를 시작했고, 여자들한테 인기를 얻고 싶어서 인권 변호사를 지원을 했다. 그리고 변호사하고 개업하고 나서도 굉장히 자기가 영업이 안 되고 학벌이 안 좋기 때문에 그런 인권 변호나 여러 가지 그 사회적 이슈가 있는 변호를 집중적으로 맡았다, 이런 식으로 아침마당이란 프로에서 얘기를 했는데, 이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를 한다고 해서 이 사람들이 뭔가 없어 보이거나 굉장히 가치가 낮아 보이거나 이렇게 생각이 안 들잖아요. 그러니까 오히려 자신의 약점을 잘 알고 있고 굉장히 유머러스한 사람이구나 이런 식으로 인식이 되어서 긍정적인 반응을 일으켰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 서술이 끝나고 나서, 자, 나는 이러한 사람이기 때문에 이러한 태도로 회사에 이렇게 기여를 하겠다라는 그 미래지향적인 어떤 메시지가 첨가가 되면 더욱 좋습니다. 자, 또 하나 예를 들어 드리겠습니다. 시각적인 요소에 관한 부분인데요. 자, 코딩 수업을 들었지만 정말 따라가기가 벅찼습니다 라고 말을 했죠. 근데 이 말이 재미가 없어요. 생동감을 부여를 해봅시다.
코딩 수업의 수많은 논리 기호들이 초등학생들에게 미적분을 가르치는 것처럼 저에게 따라가기가 버거웠습니다. 어때요? 표현에 어떤 풍미가 더해졌죠? 그리고 두 번째, 마라톤 완주 2km 전 정말 힘에 부쳤지만 결국 완주할 수 있었습니다. 이것보다는 마라톤 완주가 머지 않았을 때 햇빛은 피부를 찔러댔고 종아리 근육은 절구통에 들어간 마늘처럼 뒤틀려 아파왔습니다. 그럼에도 포기하지 않고 결국에는 흰 테이프를 끊을 수 있었습니다. 어때요? 훨씬 더 듣기 좋고 재미가 있죠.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주시면 더욱더 면접관들의 집중력을 유발할 수가 있어요. 자, 좀 쉬어가는 단계로 예시를 또 두 개 들어드릴게요. 미피라는 세상에서 제일 유명한 토끼가 있죠. 캐릭터가. 딕 브루너라는 이 작가는 근면함으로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었는데요. 그 자신의 어떤 모토를 이렇게 말했어요. 나에게 행복이란 이른 아침 자전거를 타고 작업실로 가는 길입니다. 그 어떤 자전거를 타고 작업실로 가는 그 여정이 연상이 되죠. 단순하게 자신은 근면한 사람입니다. 이렇게 말을 한 대신에 이렇게 좀 재미있게 표현을 했죠. 두 번째, 윌 스미스가 인터뷰에서 한 말인데 Grit이라는 책에 나오는 인용구예요. 나보다 재능이 많은 사람, 똑똑한 사람, 성적 매력이 넘치는 사람들은 있겠죠. 모든 면에서 나보다 나은 사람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나와 함께 런닝머신에 올라간다면 그 사람이 먼저 기권하거나 내가 죽거나 둘 중 하나입니다. 정말로요. 자, 윌 스미스도 똑같이 자신은 굉장히 열정적인 사람이고 근면한 사람이고 성실한 사람이다. 이렇게 단순한 단어로 표현을 하지 않았죠. 런닝머신이라는 어떤 매개체를 통해서 굉장히 재미있게 재치있는 표현을 했죠. 자, 그래서 프레임워크를 제가 제시를 해드리겠습니다. 한계 약점 제시, 진솔하고 재치있게 그렇게 표현을 해야지 뒤에 반전이 더욱더 어떤 부각이 되는 강점이 있죠. 그리고 두 번째, 구체적인 노력. 어떻게 노력을 해서 극복을 했냐, 이 요소들에는 이미지화가 들어가서 구체적으로 표현이 되어야 돼요. 그리고 한 문장으로 성과 느낀 점, 성장했다, 배웠다 이런 표현 자체가 어떠한 상황에서도 교훈을 도출하는 유연한 태도를 보인 인재, 성장 의지를 가진 인재라는 부분을 간접적으로 증명을 해주기 때문에 그 면접관으로 하여금 그 의구심이라든지 어떤 자신을 둘러싼 의혹에 대해서 상당 부분 해소해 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네 번째로 미래지향적 마무리, 회사에 어떻게 근무를 할 것인가에 대한 언급이 있어야 합니다. 자, 예시 세 가지를 들어드리겠습니다. 조금 빠르게, 말을 빠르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의 별명은 꼬마 농객이었습니다. 지원자가 키가 작아요. 왜소해요. 왜소하고 굉장히 어떤 뭐 꼼꼼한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을 비유적 별명을 통해서 꼬마 농객이란 좀 재치 있는 표현을 통해서 자기 희화화를 했죠. 그리고 고등학교 시절 토론 동아리의 부장이었고 신입생 때도 저의 세계에 갇혀 선배들과 논쟁을 일삼았습니다. 굉장히 뭐 말로 싸우는 사람이었습니다. 대학 토론대회에 우승했지만 주위를 둘러싼 사람들이 저를 피했습니다. 안 되겠다 싶어서 상담, 심리학 교양 수업 시간에 조망 수영, 다른 사람의 관점에서 세상을 보는 관점에 대해서 배웠고 이를 적용해 보았습니다. 그제서야 친구들이 자신에게 속 얘기를 털어놓았고 내 삶이 윤택해졌습니다. 말재주로 사람을 대하면 사람들에게 점점 미움을 받는다. 논어에 나오는 말입니다. 자, 여기서 키포인트. 화려한 수사는 없어도 투박한 진심으로 사람을 대하는 화합할 수 있는 조직원으로 성장하겠습니다. 얼마나 이 한마디 말에 자신의 어떤 태도가 잘 녹아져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말을 하게 되면은 굉장히 이 어떤 그 완결된 답변 한 가지가 그 면접의 성패를 좌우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만큼 성장 스토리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두 번째, 마찬가지로 별명. 1학년 때 저의 별명은 불타는 청춘이었습니다. 암기하는 건 잘하지만 발표를 못했어요. 그래서 민망함에 얼굴이 붉어져서 발표를 망쳤어요. 교수님이 한 번의 기회를 주셨고 명연사들의 강연을 손수 타이핑해가며 굉장히 구체적인 묘사, 그들의 노하우를 흡수해 갔습니다. 당일에 준비된 스크립트는 자다가도 외울 정도가 되었고 그래서 마찬가지로 A 플러스로 수업을 마칠 수 있었습니다. 바람이 불지 않을 때 바람개비를 돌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앞으로 달려나가는 것이다. 카네기의 말입니다. 안주하지 않겠습니다. 좌절하지 않겠습니다. 조금씩이라도 항상 전진하는 인재로 성장하겠습니다. 자, 훌륭하죠? 자, 세 번째 예시. 웹소설 작가로 활동한 경험이 있어요. 이야기가 산으로 가네. 그 사람들이 댓글을 쓰는 그 장면들이 연상이 되죠. 자, 연재 중단을 선언하기도 하고 마음의 상처가 굉장히 컸어요. 근데도 글을 계속 쓰고 싶었어요. 그래서 국문과 수업을 청강하고 특강을 듣고 플롯 세계에 대한 약점을 보완해 갔습니다. 구체적인 노력. 돌아온 독자들을 반겼고 작품을 잘 마감할 수 있었습니다. 비전가는 고독하고 또 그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회사 일원으로서 내 외부적으로 비판에 직면하더라도 감정적인 대응이 아닌 해결책을 찾아나가겠습니다. 피드백을 저라는 사람을 연료로 활용할 수 있는 카카오의 비전가로 성장해 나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말을 하면은 자, 뭐 선배들이 뭐 자신에 대해서 뭐 어떤 critique 비판을 제기한다거나 피드백을 제시한다거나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뭐 상처받고 굉장히 낙담하지 않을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걱정들을 단 한 그 문장으로 이루어진 답변을 통해서 그 모든 부분을 다 소거를 해주는 거예요. 자, 마지막 예시.
자신이 텔레마케팅 팀에서 아르바이트를 한 경험이 있어요. Outbound 텔레마케팅 콜센터 직원으로 아르바이트를 했습니다. 고객에게 전화를 걸어 보험 상품을 추천하는 일이었는데, 자, 상처를 많이 받았어요. 여기까지 솔직하게 묘사를 해주는 거예요. 근데 오기가 생겼어요. 전화기 앞에 손거울을 두고 표정을 확인해가며 웃는 얼굴로 전화를 받았고, 굉장히 구체적인 묘사가 들어갔죠. 그 즈음에는 최우수 사원상을 받게 되었습니다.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 처음 감정적인 반응에도 항상 친절하자는 노력을 했고 그로 인해서 자신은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지역의 은행의 문턱은 그 어떤 것보다 낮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굉장히 좋은 표현이죠. 다가오시는 고객분들에게 항상 웃고 먼저 다가가겠습니다. 누구보다 친절한 은행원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어떤 식으로 내러티브를 구성해야 되는지에 대한 감이 잡히시겠죠? 자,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고, 자, 정리해보자면, 자, 성장담은 자소서도 그렇고 면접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다른 분들도 뭐 이런 부분들을 굉장히 넣으려고 노력들을 하시는데, 제가 프레임워크를 제시해 드리면은 구체적 요소가 들어가야 된다. 구체적 이미지적 요소가 들어가야 되고, 한 개는 솔직하고 적나라하게 그리고 유머러스하게 그렇게 제시를 하고, 그 성장 단계, 그 구체적인 노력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얘기를 해주라. 그리고 뭐 그 다음으로 뭐 인용이나 여러 가지 좌우명, 모토를 제시를 해주고, 그를 통해서 회사에서 어떻게 활동을 할 거냐, 그런 태도적인 부분에서 뭐 인성적인 부분에서 어필을 해주는 거예요. 마지막 말은 조금 힘을 담아서 결연한 태도로 말을 하게 해준다면, 이 답변 하나라도, 다른 뭐 답변들이 굉장히 미흡하더라도 이 답변 하나라도 자신은 지금 미흡해도 성장할 것이기 때문에 믿어주세요. 뭐 이런 어투로 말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큰 반응을 얻을 수가 있어요. 자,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고, 또 다음 강의에 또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